BC 일 쿼터.
사 주 동안
아, 오 주 남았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들이 쓰고 싶을 때 쓰는 거예요. C가 오 주인데 C는 하늘을 못 쓰게. 응.
네. 실버 농구단. 저런 거는 축이 떨어졌는데 워킹 안 불어주는 거야? And one! Good shot! Good shot, good shot! Good shot, good shot.
아, 이 카메라가 집에 없나, 지금.
무릎이 아파가지고 오늘 비가 와서 존나 지루하네.
하루 종일. 아니, C가 그나마 없어서 다행이지. C는 없어서.
C가 이 팀 하나요?
응. C가 원래 오 일인데 성필이 형 대체라서 안 되는 거예요.
팀이
<laughs>
너무 좋다.
아이고, 쫄았다.
어, 하늘이 효과. 하늘이 효과. 어. 태환이가 C팀 가서 자존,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어.
삼 점!
태환이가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어. 할 수 있는데, 충분히. 그러니까. 어. 까, 까, 까. BC 일 쿼터? 이거 하나만 해도 되지. 그 지금은, 지금은 한 B팀의 힘을, B팀을 이기는 건 힘을 좀 갖다 준 거 아니야? 태훈이가 B에 사 쿼터 다 뛰는데. 넌, 너 C 아니냐?
아니요, 저 형이 B, B, B에서 B 다시.
그래? B 오야? 너, 너희 둘이 있기 때문에 B를 잡아야 되겠다.
종백이 형도 있잖아요. 우리랑 또.
그러니까. 나이스! 나이스!
어마어마하다. 어, 진짜 막어. 동건이 막으면 돼.
와!
어마어마한 패스.
힘들어, 힘들어.
어, 땀을 빼고 온 보람이 있는. 아, 빨리 샀어야지. 패스가 많이 나네. 아, 빠르다, 빠르다, 빠르다.
와.
좋은데?
야, bulk up까지 했어.
좋은데?
<laughs> 살컵, 살컵.
범핑? 좋은데? 이게 성필이 형의 대체자인가? 어마어마한.
와, 형섭이.
빨리 갔어야지. 완벽하다. 먹잇감. 잘 줬어. 아, 저렇게 잘 준다고? 저렇게 못 넣는다고? 나 저거 못 넣었으면 종백이 형한테 죽었는데. 너도 그러지. <laughs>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 돼, 우리는. 어? 우리는 정신 바짝 차리고. 와. 저런 걸 쏘는 사람이 어떻게 플러스 원이야. 저, 저 신발 신고 나서 공격적으로 바꿨어.
그래도 한우리가 와가지고 게임이 된다. 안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다.
아닌데 지금 벌어지잖아.
<laughs> 그렇게 얘기해야지.
그게 그건데.
그래야지. 안 그러면 또 누구 영입한다. <laughs>
아이씨. 골대 맞았나?
아니. 아, 오, 맞았어, 맞았어,
골대 안 맞았지?
골대 맞았어.
맞았어.
골대 맞았어요.
맞았어. 맞았어. 깜짝이야. 와, 진짜, 와, 왜 이렇게 잘 돌아가냐?
너무 멀어진다.
왜 이렇게 잘 돌아가냐?
아!
어, 태건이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.
태건이 저번 주에 공격 잘하더니만 갑자기 공격을 하고.
야, 장난 아니다.
아유.
이게 공격을 하더니 좀 태도 좋았는데.
하늘인 잘하네.
반동도 좀 되고.
우!
공격을 해도.
두 개 하나야? 이거, 이거 어떻게 두 개 하나예요? 어떻게? 아, 하나 하나? 아, 일단.
어, 오늘 두 명이라 아주 난리가 났구만.
그러니까 점수가 plus one들이 계속 넣고 있어.
이게 두 명이니까 뭔가 뭔가 시너지가 생긴다.
팀 득점의 절반.
좀 무섭더라고. 이거 잘못된 것 같아 이거.
그러니까 이 수비가 수비를 양쪽으로 다 빡시게 해야 되니까.
두 명을 플러스 해. 이거 아무리 너무 심하다 근데.
파울! 올렸어.
체육대는 안 하지.
그게 아직 얘기가 없네. 안 해야 되지 않을까? 나, 나 다음 주에 나도 여행 가는데.
어, 안 하기로 해라.
아,
쉬자.
그치. 어, 한번 쉬어야지.
추석 때까지 해. 어.
오, 십 점 차. 아우, 잘해.
오, 정신 참 벌어졌는데?
네.
아니, 십 점 차 아니라면 뭐 가면 돼.
하늘이가 잘해요.
하늘의 효과가 없네.
하늘이 잘하고 있어.
플러스 효과가 더 크네.
그러니까 plus one 두 명이 그러니까 이것 봐.
두 명이니까 시너지가 너무 커. 혼자 해. 그래.
와.
아, 잘한다.
대체자가 너무 틀린데, 이게, <laughs> 느낌이.
와, 젊은 성필이야. 젊은 성필.
키만 비슷한 거 아니에요? 키만 비슷한 거.
속도가 틀리고
어떻게
공격력도 틀리고.
비슷한 사이즈에서 이렇게 다른 퍼포먼스가.
아이고 훨씬 좋고.
와.
더블 스코어. 이거는 공격성.
이게 이벤트 혼자 안 하네. 아까 이렇게 했어야지. <laughs> 갑자기 공격을 했지.
그러니까. 아유.
공격을 정상권 해야 돼.
어.
이거 어떻게 돌방파? 은근히 팔이 길어.
와.
원샷 원샷.
아니, 칠 점 차이밖에 안 나? <laughs>
어, 공파엠의 활약으로.
칠 점.
아, 삼 득점에 삼분의 이.
와.